영국에 거주 중인 85년생, 실력 있고 야무진 밝은 성격의 공무원 미혼 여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영국의 명문대를 졸업했고요. 현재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일남 일녀 중 둘째고요. 키는 170cm. 오, 키 크시네요. 오, 종교는 없습니다.
음. 네, 동양적인 미인형의 날씬하고 인상이 아주 선한 여성입니다. 영국의 명문대를 졸업했고요. 현지에서 공무원으로 재직하고 있대요. 와, 실력 있고 야무진 여성이고요. 집안의 막내인데 가족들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고 자랐고 부모님도 명문대 출신이래요. 그래서 좋은 교육을 받고 예의, 겸손함, 검소함 다 두루 갖췄다고 하고요. 아버님은 사업을 하시는데요. 부모님이 경제력 좋고 노후 준비 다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분 사교적이고 활발하면서 마음은 여린 편이고요. 상대를 대할 때 늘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관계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지런하고 새로운 거 배우기를 좋아해서 웅변과 발레, 수영 이렇게 다양한 운동했고요. 수영은 지금도 아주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날씬한 체형을 유지하는 비결인 것 같다고 하고요. 한국에서 좋은 분을 만나 한국에서도 정착도 가능하다고 하는 분입니다. 네.
네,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영국에 계신 분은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한국계 싱글들이 정말 세계 곳곳에서 정말 활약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네요.
네, 정말 지금 영국뿐만이 아니라 유럽의 각 나라에서 대부분 그쪽에 계신 분들이 또 굉장히 엘리트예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좋은 공부를 하고 좋은 직장, 정말 전문적인 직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인데 단 하나, 영국, 프랑스, 유럽 등은 상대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지 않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이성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어떤 어려움을 또 가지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글로벌 하게 소개한다라는 소문이 이제 나서 요즘에 저희 쪽에 많이 의뢰를 하고 계신데요.
네.
이분 날씬하고 미인형이고 외모도 좋습니다. 그리고 명문대 졸업하고 지금 공무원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직업, 학력 모두 안정적이고 두루 외모까지 갖춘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네. 이 어릴 때 배운 수영을 아직도 하고 계신 걸 보면은 굉장히 꾸준하고 성실하신 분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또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좋아하신다라고 하니까 이 배우자의 취미도 배우면서 같이 함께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면도 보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영국에 있고 영국에서 이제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데 이분이 꼭 영국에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한국에 있으면 한국에 들어와서 다시 정착을 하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서 한국에 계신 남성분들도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남성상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성실하고 마음이 넉넉한 분, 선하고 지혜로운 분, 나이는 5살 연상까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십니다.
네, 마음을 나눌 수 있고 같은 시선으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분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네.
네, 해외 생활 경험이 많으니까 뭔가 유연하고 개방적인 생각과 또 뭔가 이제 뭐 하실 것 같은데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뭔가 결혼 같은 경우에는 서로 맞춰가야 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원만하게 잘 끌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분 정말 뭐 영국이라는 지역적인 부분도 그렇고 정말 어떻게 보면 여성으로서 배우자로서 정말 자랑할 게 좀 많을 것 같아서 네, 저희 담당 매니저인 제키 매니저와 <laughs> 연락을 해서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여보세요?
아, 네, 제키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그 영국의 85년생 우리 공무원분 지금 소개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분이 그러면 지금 현재 신분이 교포인가요? 아니면은 뭐 영국에서 거주하신 지는 또 얼마나 정도 되신 걸까요?
네, 이분이 교포는 아니시고요.
네.
한국에서 태어나서 교육 받으셨고, 그 대학교 1학년 때 영국으로 어학연수를 갔다가 환경이 너무 좋아서 거기서 학사 졸업하고 공무원으로 일하게 돼서 지금까지 10년이 넘도록 영국에서 거주하고 있다고 하세요.
음, 음. 아, 네.
현재 취업비자로 거주하고 있으세요.
아, 현재 취업 비자인 상태이고, 그쵸?
네,
어떻게 보면 한국도 그렇지만 영국도 공무원이란 직업은 일단 안정적이고 뭐 좋은 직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굳이 이분 보니까 한국에 정착하려는 마음이 조금 더 크신 것 같아요. 그쵸? 나중에는. 맞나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음,
이분이 이제 프랑스에서 계속 거주하셔도 괜찮지만, 한국에서 좋은 분을 만나시면 아무래도 부모님들께서 이제 한국에 계시기 때문에 한국에서 사는 것도 괜찮다고 하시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제 직업보다는 좋은 남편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는 게 더 우선이라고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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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정도 이분의 뭐 어떤 학력이나 경력이나 이런 걸로 따지면 나중에 한국에서도 충분히 좋은 잡을 또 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음.
네.
이분 결혼 준비는 어느 정도 되어 있으실까요?
네, 결혼 준비는 잘 되어 있으시고요.
네.
본인도 몇 억 이상 자산도 모아두셨지만 부모님들께서도 경제력이 아주 좋은 편이셔서 결혼하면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합니다.
네네. 음. 아, 네, 네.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이제 한국에 거주하게 되는 경우에 이제 뭐 본인이 어떤 계획하는 활동이나 아니면 좀 이런 직업을 갖고 싶다 하고 계획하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네, 이분은 결혼해서 한국에 정착하게 되시면 직업을 가지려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음.
본인의 그동안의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어 하십니다.
네. 뭐 무슨 일이든 아마 충분히 잘 해낼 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이분 잘 소개해서 많은 남성들이 연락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분 아까 잠깐 매니저님이 프랑스라고 <laughs> 얘기하셨는데 영국에 거주하는 분이고요.
네.
이분 또 상대적으로 배우자 보는 조건이 또 그렇게 또 까다롭지 않아요. 좀 의외로 아, 저런 눈이 높아서 못했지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 간혹 의외로 굉장히 <laughs> 무난하게 이분들이 어떤 만났을 때 어쨌든 뭐 본인이 호감을 느끼는 그런 이성을 찾는 분들이 많고 그렇다 보니까 어떤 그 상대를 찾는 기준 자체는 그렇게 이제 까다롭지 않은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 음. 오.
이분도 그냥 안정적인 직업을, 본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 성실하고 <laughs> 지혜로운 남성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음. 네. 관심 있는 남성분들은 아래 자막에 나오는 곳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